안녕하세요. 오늘은 개혁장로교 교리의 핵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구원론과 예정론을 중심으로 개혁파 신학이 어떻게 하나님의 주권을 이해하는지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개혁 장로교의 특징. 개혁 장로교의 가장 큰 특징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한다는 점입니다. 인간의 선택보다 하나님의 주권을 우선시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강조는 인간의 전적 타락을 전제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개혁장로교가 인간의 결정을 무력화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인간의 결정 안에 이미 성경의 가르침과 하나님의 역사가 전제된 것으로 보는 것이죠. 구원에 관한 질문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이 강조됩니다. 누가 구원받느냐에 대한 결정에 있어서 하나님의 주권이 있다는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영원한 섭리 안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구원과 선택. 하나님은 현재 구원받을 자를 보고 구원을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신 계획에 따라 구원을 이루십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이 말씀은 인간에게 구원받을 어떤 공로나 조건이 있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님을 말합니다. 즉 하나님은 조건을 보지 않고 선택하셨습니다. 이 점에서 개혁 장로교는 무조건적 선택을 주장합니다. 조건은 하나뿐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에베소서 말씀대로 그 기쁘신 뜻대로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구원받을 자를 조건 없이 선택하시고 그것을 이루십니다. 예정에 대한 이해. 예정과 예지의 관계를 혼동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지는 미리 아는 것이고 예정은 미리 정하는 것입니다. 이 둘은 함께 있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안녕하세요. 오늘은 개혁장로교 교리의 핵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구원론과 예정론을 중심으로 개혁파 신학이 어떻게 하나님의 주권을 이해하는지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개혁 장로교의 특징. 개혁 장로교의 가장 큰 특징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한다는 점입니다. 인간의 선택보다 하나님의 주권을 우선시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강조는 인간의 전적 타락을 전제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개혁장로교가 인간의 결정을 무력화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인간의 결정 안에 이미 성경의 가르침과 하나님의 역사가 전제된 것으로 보는 것이죠. 구원에 관한 질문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이 강조됩니다. 누가 구원받느냐에 대한 결정에 있어서 하나님의 주권이 있다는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영원한 섭리 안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구원과 선택. 하나님은 현재 구원받을 자를 보고 구원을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신 계획에 따라 구원을 이루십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이 말씀은 인간에게 구원받을 어떤 공로나 조건이 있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님을 말합니다. 즉 하나님은 조건을 보지 않고 선택하셨습니다. 이 점에서 개혁 장로교는 무조건적 선택을 주장합니다. 조건은 하나뿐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에베소서 말씀대로 그 기쁘신 뜻대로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구원받을 자를 조건 없이 선택하시고 그것을 이루십니다. 예정에 대한 이해. 예정과 예지의 관계를 혼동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지는 미리 아는 것이고 예정은 미리 정하는 것입니다. 이 둘은 함께 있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누가 잘 믿을 것을 미리 아시고 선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미리 알아서 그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 될 것 같아서, 잘 믿을 것 같아서 선택한 것이 아니라 그냥 선택하신 것이란 것입니다. 왜 선택하셨는지 그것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 기쁘신 뜻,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이게 하나님의 의지이고 뜻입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왜라고 묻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 자체로 최종적인 이유인 것입니다. 구원의 네 가지 원인. 구원의 일을 이루기 위한 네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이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에서 칼빈이 가져온 개념인데요. 효력인, 구원의 효력을 발생시키는 원인, 질료인, 구원의 재료, 도구인, 구원을 받아들이는 그릇, 목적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이처럼 구원의 원인은 우리 안에 전혀 없습니다. 구원은 아버지의 선택, 아들의 순종으로 이룬 의, 성령이 주신 믿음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이는 모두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은혜와 믿음의 관계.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습니다. 또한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이 둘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물에 빠진 사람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가 스스로 나올 수 없을 때 누군가 구명 튜브를 던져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 튜브를 잡는 것이 믿음입니다. 은혜를 주신 것을 믿음으로 잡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똑같이 던져줬어요. 복음을 들었는데 어떤 사람은 믿음으로 그것을 잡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안 잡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믿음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믿는 것 같지만 사실은 믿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복음 전파의 특성. 생명의 언약이 모든 사람에게 동등하게 정해지는 것은 정해지지 않는다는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복음이 전해진 사람들 사이에서도 끊임없이 또는 같은 정도로 환영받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다양성 속에 하나님의 판단이 경탄할 마다 하나다라는 사실이 나타납니다. 어떤 지역은 복음이 충만하게 전해지고 어떤 지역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 자체가 불공정해 보일 수 있지만 이 또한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습니다. 한국과 같은 나라는 축복받은 나라입니다. 섬에 가도 시골에 가도 교회가 있습니다. 교회가 많다는 것은 믿을 가능성이 좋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감사할 일입니다. 그리스도의 속죄와 하나님의 뜻. 그리스도가 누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는가? 모든 사람을 위해 죽으셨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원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규범적 뜻, 십계명과 같은 법칙들을 말합니다. 정서적, 감정적 뜻, 악인의 멸망을 원치 않으시는 마음입니다. 주권적 뜻, 반드시 이루시는 뜻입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정서적인 뜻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모든 사람이 구원받지는 않습니다. 전적 타락과 구원의 과정. 개혁파는 인간이 복음을 듣고 응답할 능력으로서의 자유의지가 상실됐다고 봅니다. 이것이 전적 타락입니다. 전적 타락은 지성과 의지의 타락입니다. 일상에서 선택하는 자연적 의지는 남아있지만 복음을 깨닫고 수용하는 <clears throat> 능력은 상실됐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팔 절에서 말씀하듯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지성이 먼저 어두워지고 이로 인해 무지해지며 결국 마음이 굳어집니다. 성령께서 말씀으로 어두워진 지성을 조명하실 때에만 복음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성도의 견인. 개혁 장로교는 구원의 지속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안에 둡니다. 하나님의 구원 은혜는 항상 효과적이며 상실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자를 부르시고 그 부르신 자에게 구속의 은혜를 주시고 그 은혜는 성령이 붙드신 가운데서 종말까지 신자를 지킨다. 이것이 성도의 견인의 교리입니다. 견인이란 견디고 인내한다는 뜻입니다. 우리 편에서 구원받을 자들은 끝까지 참고 견뎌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 편에서 구원받은 자를 보호하고 지키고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정론의 올바른 적용. 예정론이 잘못 이해되면 전도를 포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오해입니다. 오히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사람으로서는 저 사람은 절대 예수님을 믿을 것 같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선택으로 보면 사람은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에게는 제일 원인 하나님의 뜻과 제이 원인 인간의 의지와 행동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셨다면 그분은 다른 사람의 마음에 불쌍한 마음을 주셔서 그를 위해 기도하게 하고 복음을 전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개혁장로교 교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인간의 책임과 역할을 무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모든 행동과 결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작용하고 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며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동시에 우리는 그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며 다른 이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할 책임, 책임이 있습니다. 저는 이 강의가 여러분에게 개혁장로교 교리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깊은 탐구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